가족성 고콜레스테롤 혈증은 문자 그대로 가족 내에서 유전이 되어서 생길 수 있는 고콜레스테롤 혈증입니다.
음, 네네.
그래서 유전이 되는 그런 병이고, 가족성 고콜레스테롤 혈증은 다른 고콜레스테롤 혈증과 좀 차이는 굉장히 수치가 높습니다. 저희가 보통 엘디엘 콜레스테롤 기준으로 해서 백육십 이상 되면 높은 사람으로 간주하거든요. 근데 백육십 이상 되는 분들은 상당히 흔하죠. 어, 그런데 그 가족성 고콜레스테롤 혈증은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최소한, 평균이 아니에요.
네.
최소한 백구십 이상이 되고 평균적으로 보면 우리나라 환자들은 엘디엘이 한 이백이십오 정도는 됩니다.
아.
그래서 음, 그 정도 되시는 분들, 그리고 총 콜레스테롤로 하면 최소한 이백구십 이상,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 평균을 이 가족성 고콜레스테롤 혈증 있는 분들을 평균 해보면 한 삼백십 이상 정도 나옵니다.
아. 어. 음.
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흔치는 않은데 우리나라 국민건강영양조사나 건보공단 자료를 보면 한 백구십이 넘는 분들은 백 명에 한 분 정도 있습니다. 백 명에 한 일 퍼센트 정도. 그런데 가족성 고콜레스테롤 혈증은 엘디엘 콜레스테롤만 높다고 진단할 수 있는 거는 아니고요. 가족 내에서 이렇게 그런 가족력이 또 있는 것이 중요한데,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많이 높으면 콜레스테롤이 동맥벽에 쌓일 수가 있고 동맥경화를 잘 일으킵니다.
어.
특히 가족성 고콜레스테롤 혈증은 유전이기 때문에 나이가 예를 들어서 콜레스테롤이 한 마흔 살이나 한 예순 살쯤 올라가는 게 아니고 그냥 아주 어렸을 때, 유치원 때 그 이전에도 올라갈 수가 있고 흔히 이십 대 전에 대부분 올라가기 때문에 아주 어렸을 때부터 중간 이상 또는 아주 극도로 높은 콜레스테롤에 혈관이 노출되기 때문에 똑같은 수치라고 할지라도 유전에 의해서 올라가는 콜레스테롤 혈증 환자는 훨씬 더 자기 혈관이 오랜 기간 동안 아주 어렸을 때부터 콜레스테롤에 노출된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
음. 아. 음.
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나이가 한 육십, 칠십쯤 돼서 생기는 협심증이 한 중년이나 그 이전에 생기는 경우가 왕왕 꽤 있습니다.
음. 아.
부모님이 예를 들어서 이 가족성 고콜레스테롤 혈증에 해당되는 수치, 어, 총 콜레스테롤 삼백 이상, 엘디엘 콜레스테롤 이백 이상, 뭐 이 정도 수치여서 병원에서 진단을 받으시고 의사가 아, 이거는 가족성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제분을 꼭 검사해 보십시오 해서 이제 병원에 어린애들을 같이 데리고 와서 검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